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거짓말 탐지기가 정말 믿을만한가 궁금하셨을 거예요. 심리학에서는 이 거짓말 탐지기에 대해서 어떤 연구 결과를 도출을 해냈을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거짓말 탐지기가 얼마나 믿을만한가 사회심리학에서 우리가 배우는 전공서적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거짓말을 잘 알아채지 못하고, 그리고 특히 모르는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거짓말을 알아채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왜 우리가 그렇게 쉽게 속을까? 그 이유는 다른 사람을 믿고 의지하려는 경향, 그리고 그들의 말과 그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일단 믿고 보는 경향의 일부 원인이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하지만 상대의 말을 너무 신뢰한 나머지 진실하고 거짓을 분간하는데 가장 중요한 단서들을 놓치는 때가 되게 많거든요. 정말 사람을 잘 믿고 그리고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거짓말을 잘 놓쳐요. 그래서 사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잖아요. 이걸 우리는 사기꾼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거짓말을 하거나 상대방을 속이는 사람들은요, 사건을 묘사하거나 일을 묘사하거나 무언가 자기가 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세부 사항을 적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디테일한가, 그리고 얼마나 구체적으로 자기의 일을 표현을 잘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디테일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이야기를 할 때 호소력이 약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또 하나가 뭐냐면 턱을 이렇게 쳐들고 동공이 확장이 되고 막 초조하고 긴장하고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들이 거짓말을 잡아내기에는 단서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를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낯선 사람보다 친구나 연인의 거짓말을 잘 분간할 수 있을까요? 연인의 거짓말은 상당히 잘 밝혀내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것도 미리 의심할 때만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물론 그들이 진실을 말할 때도 거짓말한다고 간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거짓말 아닐까 이렇게 쳐다봐야 거짓말인지 아닌지를 찾아낸다라는 거예요. 평상시에 너무 찰떡같이 믿고 있으면 그 사람이 거짓말해도요, 거짓말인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오랫동안 친구의 거짓말을 잡아내는 기술이 연마를 하더라도 우연히 거짓말을 잡아낼 때하고 진짜 거짓말을 잡아낼 때하고 큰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사기꾼들한테 빠지는 이유가 아무리 관찰을 하고 아무리 의심스럽게 <laughs> 보더라도요, 쉽지 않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이것처럼 평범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그렇게 잘 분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경찰, 취조관 등의 전문가들도 그 직업과 관련된 환경에서 일할 때 보통의 사람들에 비해서 거짓말을 잘 잡아낼 수 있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즉, 전문가들에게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라기보다는요, 우연에 가깝다는 이야기도 좀 더 많아요. 최근에 는 취조하는 이런 방법이라든지 이런 기법들이 워낙 많이 생겨서 바디랭귀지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캐치를 해서 잡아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것이 취조실이라고 하는 그 환경 안에 있고, 그리고 그 환경 안에서 긴장을 이미 한 사람이 당황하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이 바로 드러나고, 그래서 전문가들이 그걸 쉽게 잡아낸다라고 하는 거죠. 거짓말 탐지기도 마찬가지예요. 거짓말 탐지기라고 하는 게요, 피부 전기 반응, 혈압, 심박수, 호흡 등과 같은 형태로 나타나는 신체적인 각성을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신체적인 각성이라고 하는 게 긴장의 상태다 보니까 긴장을 하게 되면 사람은 호흡을 가쁘게 하고 심박이 이렇게 뛰게 되고, 그리고 피부가 이렇게 쭈뼛쭈뼛 쓴다거나 긴장을 한다거나 혈압이 올라간다거나 이런 그 신체적인 반응이 달라지거든요. 거짓말 탐지기 전문가들이 용의자가 질문을 받는 동안에 그 각성의 수준의 변화를 관찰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용의자가 유죄라도 진실을 말할 가능성이 큰 질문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밥을 먹었습니까? 어제 저녁 때 잠은 잘 잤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의 그 사람의 각성 수준과 그 사람이 정말 범죄 유죄의 의심이 있는 살인을 했습니까? 아니면 훔쳐간 거 맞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하고의 그 차이점의 각성 수준의 차이점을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 검사의 전제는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때 신체적으로 각성이 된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심박수, 피부 전기 반응 등의 특정한 패턴이 거짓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점이에요. 즉 내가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피부 전기 반응이라든지 아니면 심박수가 막 갑자기 늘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단지 상대방이 나의 거짓말을 알까봐 두근두근하는 그 상태를 잡아낸다는 거죠. 분노와 공포 역시 각성 수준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백한 사람이 너 훔쳤지, 너 죽였지 이러면 화가 나서 심박수가 이렇게 뛰고 그리고 긴장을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거짓말 탐지기는 거짓말했다고 이렇게 그 전기 반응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결백한 사람도 이 거짓말 탐지기 때문에 유죄로 잘못 식별될 위험이 크다라는 거죠. 거짓말 탐지기 검사의 정확성은요, 최저가 이십오 퍼센트, 최고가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 신뢰성이 오고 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죄책감과 불안을 거의 느끼지 않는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의 경우는요, 거짓말 탐지기로 거짓말을 잡아내기가 어렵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뇌파를 측정하는 방법, 열화상 처리 기술, 그리고 기능성 핵 자기 공명장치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기술들 가운데 실제로 유용하다고 입증된 것은 아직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종합하자면 일상적으로 범죄 수사 과정에서 직관이나 기계장치를 사용해서 거짓말을 탐지하는 우리의 능력은 좋게 봐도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거짓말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점. 그 유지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진술의 일관성이 없음 때문에 범죄, 특히 법원에서 판단을 할 때 진술의 일관성과 진술의 일관성이 아닌 이것 갖고 차이를 많이 둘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이제 보는 거짓말 탐지기로 그 사람의 거짓말을 알아내는 거는 사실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 못하다. 안타까운 점이죠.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